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 아이들이 거미줄 바이솔이에요. 거미줄 바이솔이 또 자구번식을 잘하는 아이들이죠. 그래서 자구 분리를 이렇게 많이 해두고 또 이제 뿌리를 내렸는지 한 보름 됐거든요. 뿌리를 내렸는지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조금 더 있으면 아주 풍성한 거미줄 바이솔이 될 것 같아요. 지난 겨울에 사온 아이들이 이렇게 컸답니다. 이 아이들이 또 다시 자구 번식을 해주고 있네요. 그래서 잘 크고 있는 거미줄 바이솔 오랜만에 보여드리고요. 여기 보시면 이 아이가 옵튜사예요. 옵튜사가 자구가 아주 많길래 제가 분리를 해 두었어요. 화분에서 뽑아서 분리를 해서 이렇게 자그마한 자구들을 다 분리를 해 두었는데요. 한 보름 전에 예쁜 색감의 옵튜사였어요. 그랬는데 보름 전부터 비가 많이 왔잖아요. 비가 오면서 어느 날 보니까 얘가 연두색이 아니고 녹색이에요. 진녹색이, 이 아이들은 진녹색보다는 연두색이어야지 예쁜 아이들이죠. 그래서 하룻밤을 지켜봤더니 잎장이 다 이렇게 물러가지고 말랑말랑한 거예요. 그래서 다 뽑아서 잎장을 물른 아이는 정리를 하고 이렇게 다시 하루를 말린 다음에 마른 흙에다 다시 심었답니다. 그래서 이 아이 보면 자구가 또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. 뿌리를 내린 아이도 있고요. 아직 분리해서 뿌리를 못 내린 아이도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 아이가 같이 떼어놓은 아이인데요. 물을 이 아이는 한 번 주었어요. 이 아이처럼 아주 잎장도 말랑말랑하고 색감도 없던 아이였는데 이제 한 물 준 지 한 4일 정도 지났는데요. 이렇게 더 이제 단단해지고 있고 색감이 이제 예쁘게 나기 시작을 하네요. 그래서 물을 한 차례 더 주고 나면 이 옵투사가 더 연두색으로 예쁜 모습으로 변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은 자구를 분리해 두고 물렀던 아이들을 다시 이렇게 뽑아서 옮겨 심어 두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이 또 연두색으로 예쁜 모습으로 변할 때 영상에 또 다시 한번 담아 볼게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라울이에요. 이 라울을 예쁜 라울을 선물 받은 건데요. 한 더 달 동안 요 화분에다가 심어뒀는데 더 달 동안 웃자람 없이 색감도 빠지지 않고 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은 물도 빠지고 웃자라는 게 제일 걱정이잖아요. 네, 잘 자라고 있어서 다행이죠. 처음 보여드리는 라울이고요. 이 아이가 벽언이에요. 이 벽언이 데려온 지 3개월 정도 됐는데요. 시장에서 데려와서 보니까 잎장이 이렇게 논바닥처럼 다 갈라져 있더라고요. 여기저기 갈라져 있어서 요만치씩을 다 적심을 하고 이 아이를 키웠는데 3개월 동안 자란 아이가 요 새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주었죠. 그래서 새 자구들부터는 아주 예쁜 예쁜 아이로 자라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 처음 영상에 담아보고요. 이 논바닥처럼 이렇게 갈라진 이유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데리고 와서 보니까 이렇게 돼서 지금 현재 자란 아이들은 예쁜 모습으로 자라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양로금이에요. 양로금을 잎꽂이 하고 싶어서 제가 잎장을 여러 개 띄워놨는데요. 잎꽂이가 잘 됐었어요. 근데 장맛비에 너무 많은 물을 머금었는지 잎장이 다 녹았어요. 그래서 잎꽂이가 된 아이들이 없답니다, 지금은. 그리고 요 속에 보시면 요 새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쪽도 그렇고 요 반대쪽도 좀 예쁜 자구들을 내고 있는데요. 이 자구도 자라서 잘 커졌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요 색감 예쁜 양로 아주 오랜만에 영상에 담아봅니다. 그래서 이 옵티사가 예쁜 색감으로 변하게 되면 다시 영상에 담아볼게요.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